저리 가. 자, 하나, 둘, 셋. 골! 하나, 둘, 셋.
보스를 깨었습니다.
골!
게임이야. 아이씨.
하나, 둘, 셋. 골!
아니,
하나 더.
눈 감았어.
영광입니다. 잘했습니다.
내가 빼줄게.
안 돼요. 하나 더. 굿! 잘했어. 아이.
아이고.
하나, 둘.
밑에 있고 여기는 그냥 있는데.
골!
할 테니까 털 좀
치면 여기
오케이.
치워주십시오.
어.
먹으면 여기
뽀뽀 좋아요.
튀어나도 돼.
뽀뽀해줘.
야, 이거 너무 심하게 한 거 아니야? 아, 사진 찍 아니, 이거 하고 있는.